안녕하세요, 피엔지티비입니다. 오늘 TJ 한번 몰아서 까봅시다. TJ 지금 있는 게 인형 변신 성물이 다 있거든요. 요거 인형이랑 변신은 전설 도전이고요. 요거 성물은 영웅일 거예요. 한번 빠르게 한번 까볼게요. 일단 요거 <clears throat> 몬스터 도감에서 받은 거 한번 먼저 까보겠습니다. 네. 자, 이거 재물이라 생각하고 TJ가 잘 돼야 되는데. 자, 하나도 안 나오나? 어? 야, 뭐 나온나? 뭐라도. 아유, 역시 안 나오네. 자, 그러면 또 합성 한번 눌러보고 바로 TJ 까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합성 뭐 있나 할게. 할 게 별로 없네요. <laughs> 없구만. 벌써 합성 전에 다 했나 보네. 기억이 안 나네. 언제 했는지. 자, 확률이 안 좋은가? 요번 TJ 많이 뽑았나요, 다들? 저는 뭐 참고 이제 한 방에 뽑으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자, 파란 거 하나 나오면은 영웅도전인데 이거 하나 안 나오나? 오케이. 오케이. 자, 영웅도전 한 마리 가능하네요. 자, 한번 가보자. 자, 가자. 3, 2, 1, 고! 오, 역시 안 치네. 이러면 TJ는 나와줘야 되는데. 아, 이제 TJ 깝니다, 하나씩. 자, 묵혀둔 거 많이 묵혀지지 않았지만 요거는 어제 받은 거. 자, 영웅 성물. 자, 갑니다. 자, 제발 영웅이라도 놔둬. 칼렉하게. 3, 2, 1. 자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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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이씨. 아, 이거 쉽지 않네요. <laughs> 난 첫 번째 TJ 실패. 두 번째 마법 인형을 갈 건데요. 이거 타락으로 고를게요. 이거는 선택하는 거니까. 타락 컬렉이 많이 올라가니까. 그리고 이거는 없는 거 위주로 3개 하고, 아, 뭘 해야 되나? 그래. 이렇게 하겠습니다. 자, 아, 제가 성공했으면 좋겠다. 이건 인형이 이거 없는데, 이거. 일단, 제발, 주십시오. TJ. 자, 눌렀습니다. 제발. 제발. 3, 2, 1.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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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씨. 아, 씨. 아, 뭐 나올라노? 아이고야. 아, 이프리트 나왔네요. 있는 것 같은데. 아, 없는 컬렉이라 좀 나오지. 아, 나 이거 중복이 몇 장 있을까요? 아, 또 씨, 저 받아도 3장이네. 또 도전을 못하네요. 일단 변신 TJ 까봐야 되겠죠, 그러면. 자, 변신이라 나옵시다. 전설 변신은 뭐라, 다크스타 조우 말고, 이거 암흑룡 이게 좋죠? 법사한테는 암흑룡 조우 가겠습니다. 제발 성공하자. 이것도 없는 거 2개. 얘도 없네. 얘도 없고, 이 캐릭은 이게 없는 게 억수로 많습니다. 캐플리샤 있어야 되잖아. 그렇게 한번 가봅시다. 일단 성공한다. 이거 실패하면 안 돼요. 무조건 성공해야 됩니다. 자, 눌렀어. 자, 가봅시다. 다 실패, 2개 실패했으니까 하나는 성공해야지, 인간적으로. 자, 100원 많이 된다, 이거. 자, 가자. 3, 2, 1, 가자! 자, 야, 야, 제발, 제발! 진짜, 더럽게 안 나오네. 아이씨. 아유. 와, 더럽게 안 나오네요. 아이고, 이거는 뭐 중복일 거고. 아이비는 없는 건데, 뭐, 이거 리더 올라가나? 이거 딱 구멍이 너무 많아, 그 캐릭에. MP35 올라가고. 인트 올라갔고. 오케이, 오케이. 인트 올라갔고. 아이씨, 2개밖에 안 올라가네. 리덕도 원래 올라가는데 없나봐요. 제가 다 구멍이 났나봐요. 아이씨. 마음이 아프네요. 마음이 아파요. 이것도. 어디 갔노? 볼까요? 아, 얘 하면 또 인트, 아, 얘 돼 있으니까 인트 올라간 거구나. 아, 티비, 이것도 있어야 되네. 아, 이거 각성해야 리더 올라가네요. 각성 어떻게 하지? 각성 되나요? 한 방에 될까, 과연? 한 방에 될까요? 한 방에 될까? 되면 대박인데. 아, 역시. 역시. 오늘 이렇게 TJ 한번 까봤습니다. 다들 많이 성공하길 바라겠습니다, TJ. 저는 요번에, 아, 법사캐리 이거는 처음으로 이거, TJ 전설이 이게 거의 처음으로 까는 건데 안 되네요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이만.